우선 좋은 소설은 이제 그 제목도 굉장히 신중하게 정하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그 서부전선 이상 없다는 말 자체가 가슴에 뭔가 어, 굉장한 충격을 주잖아요. 네, 그 제목을 잘 정했습니다. 이제 한번 들으면 잊어먹지 않게. 근데 이제 어, 이 세상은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항상 전쟁이 있어요. 전선은 이상이 없어. 싸우는 건 항상 있으니까. 그런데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이익이 되는 사람들이 벌리는 거예요. 누군가 몇몇 사람, 또 보이지 않는 국가라든지, 뭐 특히 국가라고 해도 그 보이지 않는데 그 국가의 지도자의 왕이라든지 뭐 대통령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의 욕망, 그걸 충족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죠. 근데 이제 그렇게 일으키고 나면 그 전선에, 전쟁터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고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명분을 내세워서 참여하는 것이 영웅이고 그것이 진정한 삶이고 그것이 국가를 위하는 거라고 하는 그런 명분을 내세워서 거기에 참여하도록 거의 강요에 가까운, 거기 강요하지, 그, 그 참여하지 않으면 부끄러워 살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서 강제로 끌어가지는 않지만 거의 강제로 그렇게 전선에 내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전쟁터에 참여하게 되는데, 일단 누가 됐든지 그 전선, 전쟁터에 참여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예, 총알의 하나에 불과합니다. 수단으로 전락을 하는 거죠. 전쟁을 계속하기 위한. 예, 그래서 이제, 어, 세상은 그 전쟁터가 항상 전쟁이 이상 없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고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근데 이제 참여하는 사람은 참여하는 순간에 그건 인간의 존엄성을 상실하고 무기의 하나로 전락한다. 그리고 수단으로 바뀐다. 그리고 그 사람은 죽고 사는 문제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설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과연 인, 이 인간사에서 전쟁이 필요한가? 전쟁이 이 발발했을 때 나는 어떤 태도를 취할까 하는 것을 결정하라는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이 얘기만 하면 좀 이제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아주 사소한 거지만 지방에서 이제 감리사 때문에 전선이 딱 생깁니다. 그러면 그 전과는 전혀 달라요. 이 편 저 편이 나눠가지고, 어, 거기에 이제 그 나는 이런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 이런 싸움에. 그래서 물러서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참여할 수밖에 없이 만들어요. 학연을 끌어대고 뭐 지연을 끌어대고 뭐 우리 이 지방을 바로잡아야 된다. 우리 때 바로잡지 않으면 이 지방이 제대로 갈 수가 없다. 다 이제 명분을 내세워서 전쟁에 참여하게 만들죠. 그리고 거기 때는 참여하게 되면 그 사람이 이제 거기서 뭐 상대방의 그 과거의 이력을 파헤치고 뭐 없으면 말고 아니면 말고 식의 그냥 뭐 어 이상한 얘기들 막 어 던지고, 그리고 이제 참여하는 사람들은 다른 거 없으면 딱 한 가지예요. 표 하나죠. 표 하나. 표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냥 기호로 환원이 돼버려요. 그 사람이 뭐 교회가 크냐, 뭐 작냐, 나이가 많느냐, 인격이 있느냐, 없느냐, 다 필요 없어요. 참여하는 순간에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조금 더 크게 하면 이제 감리교 교단에 뭐 감독 선거, 감독회장 선거 나올 때 보면 뭐 감독을 그 내가 되면은 감리교를 바로 잡겠다. 뭘 바로 잡아요? 뭘 어떻게 바로 잡지? 다 그 녀석이 그 녀석인데. 똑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다 참여를 시키죠. 그 참여 안 하면 그 감리교를 사랑하지 않고 기독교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참여를 하게 함으로써 그 전선이 항상 형성이 돼요. 작게는 뭐 지방에서, 크게는 감리교에서, 더 나아가서는 뭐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 보수와 진보가 태극기 집회를 하고 뭐 촛불 집회를 하면서 서로 대결하는, 국가를 위해서 그런다는데 그 몇몇 사람이 이익 보는 거예요. 그게 무슨 국가가 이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선은 이상, 항상 전선은 있어요. 전쟁터는 있고, 그 전쟁하는 그 전선의 양쪽에는 피아가 구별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똑같은 사람인데 전선이 형성되는 순간에 완전히 적군과 아군이 바뀌는 거예요. 지방에서도, 우리 지방도 요즘에 그런 게 있는데, 뭐 이렇게 패가 나눠가지고 지금 이제 서로 쳐다보기도 싫어요. 엊그저께까지는 뭐 같이 놀고 웃고 밥 먹고 뭐 여행 갔던 사람들인데 지금은 쳐다보기 싫어요. 밥, 밥맛이 떨어져서 같이 앉아 밥 먹기 싫다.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 뭐를 위해서 그런 거냐? 뭐 우리 지방을 바로 잡아야 된다. 뭐 우리 내규를 어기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 지방 개판이다 말이야. 몇몇 사람이 뭐 짜고서 말이지 뭐 그리고 지방을 자, 쥐락펴락한다 이런데 정해진 내규를 어기면서 본인들이 이렇게 흔들는데 가만 안 두겠다, 뜯어 고쳐버리겠다 그러면서 패가 형성이 돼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 평화롭던 그런 우리 지방이 갑자기 이 적과 적군과 아군이 갈라져가지고 네 편 내 편이 돼버리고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근데 거기서 계산하는 건 뭐냐면 아무개 이쪽으로 왔다 아무개 넘어갔다 그래서 저쪽에 몇 표고 몇 표, 몇 표다. 그것만 되는 거예요. 누구냐고 없어요. 거기 뭐 연급도 뭐 인격도 뭐 교회도 다 없고 표로 화, 환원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바뀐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이런 전선이라는 게, 전쟁이라는 게 인류 사회 속에 필요한 거냐. 그래서 그 전선은 항상, 그 전쟁의 그 선, 전쟁터는 항상 있는 거예요. 이상 없이. 그런데 이제 이런 전쟁이 발발했을 때, 전선이 형성됐을 때, 이쪽 편에서나 저쪽 편에서나 똑같아. 똑같이 수단으로 전락하는데, 과연 우리는 이런 전쟁이 터졌을 때 전쟁을 참여할 거냐 말 거냐. 이제 그것을 질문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전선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하는 입장인데 그것도 쉽지가 않더라고. 어, 그게 쉽지 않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제 살아있든 죽었든 간에 그 이름도 잊혀지고, 그리고 이제 희생의 제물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현대사회의 구조 자체를 이 전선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에 놓고 이제 그렇게 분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갖지 못하면 주인공처럼 어떤 사회적 어떤 뭐 국가의 명예를 위해서 또 충성심을 발휘하기 위해서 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 얘기에 그만 휘말려 갖고 참여를 해가지고 그리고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는 거죠. 목사는 목사로서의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고, 또 우리 지방에서도 뭐 그런 한번 제가 얘기를 했는데, 어, 괜히 거기에 휘말려 갖고 이쪽 편에 섰다가 또 어떤 뭐 무슨 무슨 자리 준다고 저쪽 편에 건너가는 바람에 완전히 인간 멸, 말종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목회를 그만뒀습니다. 자기 지금 부인이 약사하는데 한 이십 년 됐을 거야. 그 목회 그만둔 지가. 그 자기 부인 옆에 뒷바라지 하고 있어요. 그 희생자, 주인공, 여기 전쟁 때 희생자랑 똑같죠. 목회라고 하는 전선에서 그까지 보잘것없는 지방의 무슨 감리선거에 휘말려가지고 너무 안타깝죠. 그런 일들이 사회 전반에 있다. 국가와 국가 사이의 전쟁도 있지만 국가 안에도 지금 진보와 보수는 거의 철천지 원수 같습니다. 또 제가 그전에 감리교 사태 때 보니까 같은 학교, 우리나라에서 목원대학 그 출신들이 그 정치색이 엄청 강하더라고. 뭐 서로 막 죽일 것 같아. 막 이렇게 거품을 물고. 또 선거할 때도 보면 감독 회장 선거에 같은 동창이 세 명이 나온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 아니에요? 어.
그건, 그건 죽자고 하는 얘기지. 근데 전혀 양보가 없는 것이죠. 전쟁이네, 전쟁. 그래서 이제 그런 전쟁은 항상 상존하고 이상 없이, 그리고 그런 전쟁이 발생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명분, 몇몇 사람의 이익을 위한 명분을 내세우고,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주변 전혀 관계없는 순진한 사람들을 전쟁터에 막 몰아가지고 그 사람들은 수단으로 전락하고 그 사람들은 다 희생당하고, 그리고 몇몇만이 이익을 취하는 그런 형태가 돼 있다. 과연 이런 전쟁이 필요한 것인가? 인류사에서. 두 번째는 전쟁이 발발했을 때 나는 어떤 입장을 취하고 갈 것인가를 질문하는, 전쟁을 일으킨 사람, 전쟁에 뭐 뜻도 모르고 참여한 사람, 또 전쟁에 가라고 배후에서 자꾸 부추기는 사람, 이런 사람 부류가 있는데 과연 나는 어느 부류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각자 자기의 삶의 자리를 선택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요즘 우리 지방에 일어난 일도 이제 오버랩 시켜보니까 사실 전쟁이 전선을 휴전하고 끈, 이게 전선을 그 철조망을 걷어내면 프랑스에서 시골에서 올라온 애나 나 학교 다니다 온 애나 뭐 만나면 다 친구잖아요. 어? 근데 전쟁이 딱 터지니까 원수가 죽여야 되는 거야, 죽여. 우리 지방도 엊그저께까지 이렇게 서로 친하고 웃고 그러던 사람들인데 전쟁 선이 딱 선, 선, 이렇게 그어지니까 뭐 왼수가 따로 없는 거야, 왼수가. 뭐 그래 뒷조사 해가지고 뭐 하여튼 못된 짓 하고 다닌다는 게 다 밝혀지고 뭐 옛날에 있었던 지방까지 다 전화해가지고 샅샅이 물어보고 하여튼 뭐 이렇게 그 상대를 죽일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이 되더라고요. 저도 거기 휘말리게 되고. 그래서 이런 것이 보편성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이 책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지방의 현실에도 일어나고, 이건 더 가깝게 하면 집안에도 있어요. 집안에도. 집안에도 형제들이 패가 나뉘고, 어, 그래가지고, 어, 집안 형제끼리도 뭐, 어, 그게, 그, 예를 들면 가인과 아벨 같은 형제 간에도 음, 전선이 형성되니까 하나가 죽이고, 또 쌍둥이 에서와 야곱도 전선이 형성되니까 죽이려고 하고, 뭐 이런 것이 이제 모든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수.